1100년도 12세기 성지 예루살렘은 신앙과 갈등의 용광로였습니다. 종교적 열정으로 촉발된 십자군 전쟁은 기독교인과 이슬람교도를 충돌로 이끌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병왕 보두앵 4세와 이슬람 영웅 살라딘의 서사적 대결, 그들의 상호 존중, 그리고 예루살렘의 함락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야기는 1099년 제1차 십자군 전쟁에서 시작됩니다. 극단적 기독교 기사들은 예루살렘을 점령하며 수천 명의 이슬람교도와 유대인을 학살했습니다. 이 잔혹행위는 복수의 씨앗을 뿌렸고 이슬람교도들은 성지를 되찾겠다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1174년으로 넘어갑니다. 나병에 걸린 13세 소년 보두앵 4세가 예루살렘 왕위에 오릅니다. 왕국은 분열되었고 귀족들은 갈라졌으며 살라딘의 이슬람 세력은 강성해졌습니다. 하지만 보두앵은 어리고 아픈 상황에도 불구하고 평화를 지키려는 현명한 왕으로 떠오릅니다. 보두앵의 첫 행보는 외교였습니다. 살라딘의 세력이 커지는 것을 인지한 그는 1175년 섭정 트리폴리의 레이먼드 3세가 주도한 휴전협정을 지지합니다. 이 조약은 지역 안정을 목표로 살라딘의 군대와 전쟁을 피하려 했습니다. 보두앵의 선견지명은 예루살렘의 시간을 벌어줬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깨지기 쉬웠습니다. 1177년 살라딘은 2만 6천 명의 군대를 이끌고 아스칼론을 공격합니다. 16세의 보두앵은 580명의 기사와 소수의 보병만으로 맞섭니다. 대담한 결단으로 그는 성십자가를 가지고 나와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병사들을 독려합니다. 아프고 어린 왕이 직접 나서는 모습에 군사들의 사기는 크게 오르게 됩니다. 몽기사르에서 보두앵의 군대는 살라딘의 군을 대파하며 놀라운 승리를 거둡니다. 적대 관계에도 불구하고 둘 사이엔 존중이 쌓였습니다. 보두앵은 살라딘의 명예를 높이 샀고 살라딘은 보두앵의 용기를 칭송했습니다. 그들의 서신은 격동의 시대에 보기 드문 기사도를 보여줍니다. 보두앵은 무모한 전쟁을 피하고 핵심 요새 방어에 집중했습니다. 1183년 보두앵의 나병은 악화됩니다. 눈이 멀고 움직일 수 없게 된 보두앵은 기드리지냥을 섭정으로 임명합니다. 이는 치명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기의 무모한 이슬람 대상 공격은 살라딘을 자극하며 보두앵의 평화 노력을 무산시킵니다. 보두앵은 마지막으로 조카 보두앵 5세를 후계자로 지명해 왕국을 지키려 했습니다. 1185년 보두앵 4세는 24세에 사망합니다. 몸은 병으로 망가졌지만 그의 정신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은 전쟁의 물결을 막아낸 왕을 애도했습니다. 그의 지혜가 사라지자 왕국은 흔들렸고 기의 무능과 내부 갈등은 십자군을 약화시켰습니다. 살라딘은 기회를 포착합니다. 1187년 그는 십자군을 하틴으로 유인합니다. 갈등과 무질서 속에서 십자군은 전멸하고 기는 포로가 됩니다. 살라딘은 기에게 선왕에게 배운 것도 없냐며 질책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제 살라딘 앞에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1187년 10월 2일 살라딘은 예루살렘을 탈환합니다. 1099년의 십자군과 달리 그는 자비를 베풉니다. 많은 기독교인을 풀어주고 도시의 유혈을 막았습니다. 살라딘은 보두앵의 무덤을 조심스레 지나며 마지막 존경을 표했습니다. 보두앵 4세의 통치는 용기와 절제의 등불이었습니다. 살라딘의 승리는 성지의 판도를 바꿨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전쟁 속에서도 인간미가 빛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